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게임 시즌이에서 강대호는 해병대 출신으로서 성기훈의 작전에 적극적으로 가담했습니다. 성기훈은 참여자들과 함께 목숨을 걸고 진행요원들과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총격전을 벌이는 것이기 때문에 방심하면 그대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강대호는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성기훈을 도와 진행요원들과 맞서게 되었습니다. 총격전이 오랜 시간 이어지는 가운데 총알을 보급해줄 사람이 필요해졌고 강대호는 자신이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믿고 총알을 가져오라고 부탁했습니다. 해병대 출신이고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강대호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강대호는 총알을 가지고 갔다가 갑자기 공황에 빠지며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가 과거에 어떤 충격적인 경험을 했고 그것에 대한 기억 때문에 공황 상태에 빠진 것으로 보이지만 어쩌면 강대호의 공황은 진짜가 아니라 가짜로 연기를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강대호가 총소리를 듣고 공황에 빠질 거였으면 총격전이 시작되었을 때 공황에 빠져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전쟁이 한창 시작된 뒤에 갑자기 공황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총알을 가지러 갈 때도 강대호는 갑자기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본인이 두려움과 공포를 느낀다면 총알을 가지러 갈 때 그렇게 적극적인 모습을 보일 수 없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들로 봤을 때 어쩌면 강대호는 일반적인 참가자가 아니라 황인호처럼 게임의 관리자인데 자신의 신분을 위장하고 참여한 것이 아닐까 추측됩니다. 프론트맨을 비롯하여 관리자들 몇 명은 성기훈이 오징어 게임에 참여하면서 뭔가 엄청난 일을 꾸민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에 대한 대비책을 미리 마련해뒀고 그 방법으로 진행요원 중에 한 명인 강대호를 게임의 참가자인 척 참여시켰습니다. 강대호의 진짜 정체는 오징어 게임의 진행요원인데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게임에 참여했고 성기훈의 결정적인 작전에 방해를 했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뇌피셜이긴 하지만 총격적을 하던 강대호가 갑자기 총알을 가져오는 일에 대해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다는 점과 그동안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총알을 가지고 오는 시점에서 공황을 겪었다는 점에서 강대호는 자신의 신분을 위장하고 들어온 가짜 참가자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기까지 오징어게임 시즌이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